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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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요일이네요. 유태오 닮았다고? 유태오가 누구죠? 유태오? 어디 많이 들어봤는데 유태오? 제가 옆으로 이렇게 누워있다 왔거든요. 이렇게 여기 한번 여기 한 10분 누웠다가 여기 10분 누웠다가 이렇게 되면 이제 자동 다운펌이 되거든요. 그래서 다운펌. 문신 소개 뭐 이런 거. 아, 그렇네요. 그거는, 타투 소개는 제가 진짜 저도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할 생각이 있긴 한데, 그걸 하게 되면은 좀 이제 뭐 제 몸을 좀 찍든지 뭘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좀 몸을 만들고 나서 이제 그 후에 <laughs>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네요. 약간 망상하는 것도 가끔씩 좀 좋아해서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막 좀비 사태가 일어난다면 나는 어떻게 행동해야 될 것인가. 그런 상상들 가끔씩 안 해보세요? 그런 망상을 가끔씩 하니까. 안전바가 열리면 옆에 뭐라도 잡으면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날아갈 것인가. 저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바다에 이렇게 탕 부딪혔을 때 정신을 잃지 않고 딱 바다에 들어가서 뭐 프로펠러가 멈출 때까지 뭐 어쩌고 뭐 몇 분을 참고 뭐 이렇게 해서 올라와가지고 뭘 한다? 그게 될까 과연 이런 망상도 많이 했었고 쪽팔리긴 한데 어렸을 때는 제가 지금처럼 막 깡이 막 세거나 하진 않았어요, 솔직히. 그러면 이제 딱 집에 들어가는데 이제 꼭 그런 날이 있잖아요. 막 비 내리고 엄청 우중충한 날, 진짜 뭐 약간 을씨년스러운 날이 있잖아요. 뭐 당시에 아파트 살았는데 딱 들어갈 때 현관문을 딱 들어가도 알아요. 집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. 왜냐면 현관 열고 왔는데 집안이 깜깜해. 이제 욕을 막 하면서 들어가요. 야이, 야이, 야이 삐 하면서 나와라, 나와라. 진짜 존말로 할 때 나와라 하면서 우산 이제 딱 해가지고 신발 벗으면서 막 들어가면서 괜히 막 집안 한 바퀴 다 돌면서 욕 존나 하죠, 막 하면서. 그런 경험 없으시나요, 혹시? 이제 아무도 없다 그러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누워가지고 TV 보고 옛날에 이제 막 그 제 세대에는 라떼는 아닙니다. 제 뭐 빨간 마스크 얘기라든지 뭐 무인도에서 살아남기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안 되겠다. 무서운 부금. 이건 옛날에 있었던 이제 괴담인데, 이제 자매가 언니랑 동생이 집을 들어왔는데, 언니가 이제 소파에 앉아서 TV를 보려고 이렇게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TV 화면을 보다가 동생한테 갑자기 이제 야 누구누구야 이제 들어왔는데 누구누구야 아이스크림 좀 사와 가서 이렇게 했어요. 근데 동생이 왜? 왜 갑자기 웬 아이스크림 했는데 언니가 그냥 약간 되게 태연하게 그냥 빨리 아이스크림 좀 사와, 지금 먹고 싶어서 그래 이랬어요. 근데 동생은 되게 의아했죠. 왜 저럴까 하고 이제 나갔는데 이제 알고 보니까 그 언니가 이제 집에 들어와서 먼저 소파에 앉았잖아요. 근데 그 소파에서 TV를 보고 있는데 TV 그 검은 화면에 그 비친 게 그 소파 밑에 사람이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. 이렇게 누가 사람이 이렇게 숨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언니가 그걸 보고 동생을 살리기 위해서 동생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오라 하고 본인은 이제 뭐 이렇게 당했다. 뭐 살해 당했다? 뭐 살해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그렇게 죽었다. 뭐 이런 괴담이 있었어요. 뒤에 누구 있다고 바로 팍! 팍! 끝났습니다. 얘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사람이 가족이 아무도 없는데 어디 방으로 들어가지고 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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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 거예요. 진짜 갑자기. 그래가지고 제가 엄마랑 있었는데 저기 귀신 있는갑네 내가 이러고다가 딱 이제 아 계속 짖는 거예요. 그래도 바비가. 그래서 아 안되겠다, 본때를 보여줘야겠다 해가지고 딱 여기 가가지고 바로 파박팍팍 불꽃 펀치를 그냥 허공에다가 한 50대 정도를 날려주고 왔거든요. 그러니까 조용해지더라고요. 제가 봤을 때는 기절했어요, 귀신. 불꽃 펀치 맞고 기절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가끔씩 그렇게 이제 주먹을 쓰곤 합니다. 방금도 이제 보셨죠? 바로 잡아버리는 거. 뒤에 있다? 그럼 바로. 저는 약간 그래요. 제발 좀 나와줘, 귀신. 제발 좀 보자. 제발 나와. 거의 주문을 외워요. 그냥 소환수를 해버려요. 저 같은 경우에. 귀신 있으면 나와라. 제발 나와. 부탁 좀 할게. 제발 나와줘. 한 번만 나와줘. 부탁할게. 애기들이 엥 하면서 하면 부모가 갑자기 으아! 이러면 애가 갑자기 울다가 어? 어? 이렇게 쳐다보는 영상이 생각이 나가지고 바비가 왈 왈 왈 하면 저는 왈 왈 왈 이렇게 하거든요. 그러면 바비가 그래서 예절 교육을 성공했습니다. 기부스 뭐 이제 팔 같은데 이제 반기부스나 통기부스 하면 이제 여름에 진짜 하루 종일 이렇게 일부러 안 풀어요. 붕대 안 풀고 이제 딱 집에 와가지고 딱 이걸 딱 풀잖아요. 그러면 딱 빼면은 엄청 막 시원하면서 약간 살짝 아프기도 하면서 아직 그 상처가 안 나왔으니까 살짝 아프기도 하면서 약간 냄새도 <laughs> 나면서 그래서 이제 바로 그거를 이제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이죠. 바로 해가지고 한 다음에 아! 하고 다시 집어넣고. 통깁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못 푸니까, 붕대를 못 푸니까 뭐 이런 가지고 하면 엄청 시원해. 막 이렇게 따 해. 그래갖고 바로 또 이거 바로 <laughs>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마약. 팔 뭐 수건 뺏긴가 깃발 뺏긴가 뭐 해가지고 <laughs> 하는데 하다가 막 딱 하다가 딱 하는데 갑자기 발이 탁 이렇게 저질렸는데 느낌이 세. 얼굴 바로 잿빛으로 변해가지고 쩔뚝쩔뚝쩔뚝 거리면서 또 가오가 있으니까 울 순 없잖아요. 태어났을 때도 안 울었을 것 같다고요? 그럼요. 저는 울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태어났을 때 어머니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. 예? 이거 막곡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 화에서 조재원님한테 무슨 말 하신 거예요? 제 생각에는 뭐 확실하진 않은데 뭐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말이었지 않았을까요? 아, 귀에 대고 내 귀에 캔디 이렇게 한다고? 내 귀에 캔디 이렇게 말한다고? 안 되겠다. 참을 수 없다. 재원이 형, 내 귀에 캔디. 뜬뜬뜬뜬뜬. 말이 뭐야 내게 말해봐. 사랑해. 말을 원해도 내 끝까지 해줄게. 아, 나는 중학생 때 그것 딱 한번 해본 것 같은데, 그 막 약간 축제 이런 데에서 제가 춤을 워낙 못 춰요. 적당히 못 춰야 되는데 워낙 못 춰. 그때 뭐 했더라? 그때 튼튼튼튼튼튼 레전드. <laughs> <laughs> 술에 끄시나요? 이러는데. 아, 진짜 저는 그 원더걸스 하면은 이거 레전드 같아.